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걸, 검, 겁, 그리고 개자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이 글자들은 걸, 어원이 서로 다르죠. 그리고 기본자로 해서 검자가 있고 그 다음에 십칠 회에서 이미 배웠던 갈거자가 있었습니다. 거기에 부수가 붙어가지고 겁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개, 각각이 어원이 다른 겁니다. 이것은 사람이 몸을 낮추고 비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구걸하는 사람들을 걸인이라고 하죠. 순 우리말로는 깍쟁이라고 하는데 각 지방의 특색을 나타낼 때 서울 깍쟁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서울은 눈 감으면 코 베가는 세상, 그렇게 야박하게 구는 그런 사람들을 깍쟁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걸립회인데 이건 쌀미자의 설립자죠. 이것이 음이고 이것이 뜻입니다. 그래서 쌀알처럼 가지런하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립이라고 하는 것은 작은 단위의 입자를 가리켜서 얘기할 때 이 글자를 씁니다. 그런데 이제 옛날 전통사회에서 정초가 되면 동네 경비를 마련하기 위해서 걸립회를 만들어 가지고, 여기서 패라고 하는 것은 무리라는 뜻입니다. 무리. 걸립회를 만들어 가지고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쌀을 얻습니다. 그래서 그것으로 동네 경비를 마련하죠. 그리고 그들이 하는 것을 걸립굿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구할구자죠. 구할구. 그래서 구걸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걸신 들린 사람처럼 아구처럼 먹어댄다라고 하는데, 걸신이라고 하는 것은 굶어서 죽은 잡신을 걸신이라고 합니다. 아구처럼 먹어댄다라고 하는데, 이 아는 나 아자의 왼쪽에 먹을 식이 들어갔죠. 그래서 이것은 굶주릴 아자입니다. 그래서 굶어 죽는 것을 아사라고 하죠. 그리고 기아에 헤맨다라고 할 때 씁니다. 아구라고 하는 것은 요 생선, 요게 아구인데 이 전체 몸의 크기에 비해서 입이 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생선에게 붙여진 이름이 아구인 것 같습니다. 근데 아귀라고 하는 것은 몇 가지 뜻이 있습니다. 우선 이제 생선이라고 할 때는 아귀, 근데 그 생선은 아구로 바뀌었죠, 의미. 그래서 아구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다른 뜻은 탐욕과 질투로 아귀도에 박힌 귀신인데, 아귀도에 있는 귀신들은 산의 진미가 앞에 놓여 있는데 목구멍이 바늘구멍보다도 작아서 물 한 방울도 먹을 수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주 맛있는 음식을 앞에 놓고도 먹을 수 없는, 그래서 그들이 질러대는 비명, 이것이 아귀의 소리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뜻은 물건이 갈라진 곳, 거기 이제 옛날 우리나라 장롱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못을 사용하지 않고 그 갈라진 틈새에 나무를 끼워서 장을 만들죠. 그것을 아귀가 맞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 엄지와 다른 손가락 사이에 그 부분을 아귀라고 하는데, 그래서 손아귀 힘이 세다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이제 두루마기라든가 여자 속옷 옆에 터진 곳, 이것을 아귀라고 합니다. 여기서 아귀는 아귀처럼 먹어대다에서는 아귀 귀신을 얘기하는 겁니다. 지옥에는 사막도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아귀들이 모인 세계로서 귀신들은 매맞고 굶주림을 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 걸자인데 이것은 두 발입니다. 왼발 오른발입니다. 나무목이죠. 그래서 이것은 횃대 걸자랍니다. 횃대라는 건 뭐냐? 이런 것이 횃대입니다. 옛날에 옷을 걸어두던 곳. 또한 옛날엔 집에서 닭들을 많이 키웠는데 밤이 되면 닭들이 이 횃대 위에 올라가서 잠듭니다. 그런데 이 걸주라고 하는 이름이 있는데 걸은 하나라의 왕이고 주는 은나라의 왕인데 천하의 폭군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걸주하면 폭군을 가리키는 말로 쓰이는 것이고 그 반대로 요순임금이라고 있죠. 중국 역사에서는 기본적으로 몇 가지를 알아야 됩니다. 하나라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은나라가 있고 주나라가 있고 춘추 전국시대를 거쳐서 그 다음에 진나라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런데 이 하나라는 아직은 그 발굴되지 않은 전설상의 왕국인데, 근데 문제는 은나라도 역시 전설상의 그 나라였는데 발굴이 되어서 그 실체가 드러난 겁니다. 그래서 역사와 전설이 뒤섞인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트로이의 경우에도 문학적 상상력으로 생각했던 것인데 그 독일인 슐레이만은 어릴 때부터 호머의 일리아드 오디세이를 읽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것이 혹시 실제 있던 곳이 아닐까 해서 그 지금의 터키 트로이에 가서 발굴을 시작한 것이죠. 그래서 아마 하나라도 언젠가는 그 발굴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하나라의 주왕, 은나라의 주왕, 이들을 기억해야겠죠. 그리고 이제 춘추 전국시대가 있었고, 그 다음에 최초로 중국을 통일한 것이 진나라입니다. 그래서 이 진에서 차이나가 나왔다 그랬죠. 그리고 시황이라고 하는 말은 삼황오제, 줄여서 황제라고 하는데, 이 황제를 처음으로 시작한, 시작하다라는 뜻입니다. 시작한 황제이기 때문에 진시황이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에 사람인이 들어가면 호걸 걸자입니다. 약자로 쓸 때는 이렇게 쓰죠. 그래서 영웅 호걸이라고 할 때 쓰는 글자인데, 이것은 지혜와 용기와 기계를 겸비했을 때 호걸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신라라든가 고려 때 보면 호족이라고 하는 것이 나옵니다. 이 호족은, 이 호족은 그 지방의 세력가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뛰어난 물건일 때 걸물이라고 합니다. 사람도 물건에 빗대서 아이고 그거 참 걸물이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마스터피스, 뛰어난 작품을 걸작이라고 얘기하죠. 걸작, 마스터피스. 그 다음에 출은 나올 출자예요. 그래서 세상으로 튀어나온, 즉 두드러진이라는 뜻이죠. 걸출하다. 그리고 영웅준걸이라고 하는데 이 웅은 수컷입니다. 영은 꽃뿌리 영자지만 매우 뛰어나다라는 뜻이에요. 꽃이 가장 위에 뛰어나와 있죠. 그래서 뛰어난 수컷을 영웅이라고 합니다.
준걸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목소리가 걸걸하다라고 얘기하죠. 목소리가 걸걸하다. 그리고 우리나라 옛 시조에 산천은 의구한데, 구는 옛 구자죠. 오드이자 왼쪽에 사람인이 들어가면 의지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옛날에 의지하다, 즉 옛날과 같은데, 인걸은 사람은 간 곳이 없구나. 이 글자는 사람인에 작대기가 들어갔는데 이렇게 들어가면 이것은 모으다라는 뜻입니다. 모으다. 그래서 밑에 입과 사람 모두 모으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모두 첨자입니다. 첨. 그래서 이제 김첨지, 이첨지, 박첨지라고 얘기하는데, 원래 첨지라고 하는 것은 삼품인 첨지, 중추부사를 가리키는 말이었는데, 임진왜란 병자호란이 지나면서 국가의 재정이 부족하니까 공명첩, 납속책 이런 것들이 있었죠. 그래가지고 양반과 영감이 그 아주 흔해집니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그냥 늙은이를 지칭하는 말로 쓰는 거죠. 그런데 여기 이제 오른쪽에 칼도가 들어갔죠. 약자로 쓸 때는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양날 검일 때, 양날 칼일 때 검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검객, 그 기술을 검술이라고 하죠. 그런데 술과 도는 차이가 있어요. 이 도는 예술이라는 뜻입니다. 예술. 그래서 정신적인, 이것은 육체적인 능력이라면 도라고 하는 것은 정신적인 깨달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검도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검술이냐 검도냐 약간 의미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검도는 격검이라고도 합니다. 격은 치다란 뜻이죠. 습격. 그 다음 검투사, 투는 싸운다는 뜻이죠. 그래서 검을 들고 싸우는 사람들, 그 로마 시대 때 글래디에이터라고 하죠. 검투사. 그 다음에 단검, 짧은 칼, 긴 칼은 장검이죠. 그런데 검과 도는 다르다고 그랬죠. 검은 양날, 도는 한쪽 칼. 그래서 과일을 깎는 칼은 양날이 아닙니다. 과도라고 얘기하죠. 과도. 한쪽 날입니다. 그 다음에 이 사진, 이것은 위에 검 같은 것이 달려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검룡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갈비뼈가 이렇게 있죠? 있는데 요 마지막 요 가운데 있는 요것이 바로 검처럼 생겼기 때문에 이것을 검처럼 생긴 모습상. 돌기, 돌은 구멍혈에 개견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개가 구멍에서 갑자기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멧돼지가 갑자기라고 할 때 저돌적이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돌발 상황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돌은 갑자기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돌기, 기는 일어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약간 튀어나와 있습니다. 요것을 검상돌기라고 합니다. 그런데 요 바로 밑에가 명치죠. 그래서 여기를 맞으면 매우 통증이 심하고 사람이 기절합니다. 그래서 이 명치도 급소의 하나인데 실제로 보면 사람 몸에서 대칭축이 되는 이 부분이 다 급소입니다. 그 다음 사람인이 들어가면 사람이 검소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검소하다, 이 소라고 하는 건 실수자죠. 희다는 뜻은 단 한 가지 색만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가장 단순한이라고 얘기할 때 원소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흰옷을 소복이라고 하죠. 옛날에는 사람이 죽으면 흰색 옷을 입었어요. 소복. 그래서 월하의 공동묘지 이런 데 나오는 것들이 소복입니다. 그 다음에 검약, 약은 줄일 약자예요. 그래서 줄여서 쓴다, 작게 쓴다는 거죠. 그 다음 근검절약, 열심히 일하고 절약해서 검소하게 해서 절약한다. 이게 근검절약입니다. 사람인 대신에 나무목이 들어가면 이것은 검사한다는 뜻입니다. 검사. 약자로는 이렇게 쓰죠. 그래서 검사가 끝났다, 검사필입니다. 검사필. 필은 마칠 필자예요. 그래서 군대를 다녀왔으면 군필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군필자. 남자들은 직장에서 군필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다음 판사 검사라고 할 때 이 판은 칼로 자르는 거예요. 그래서 판단하고 선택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검사라고 하는 것, 이것과 이 검사를 구분해야 됩니다. 위에서 검사는 이건 조사하다라는 뜻이에요. 조사하다. 여기서 검사는 일사자입니다. 어떤 사건을, 사건을 다루는 게 검사입니다. 선비사자 이런 거 쓰지 않아요. 일사자 씁니다. 그 다음 검사가 소속되어 있는 곳은 검찰청이죠. 청. 청이라는 건 이제 부보다 하나 낮은 단계. 예를 들면 외교부 있죠. 법무부가 있어요. 법무부 밑에 하나 밑에 있는 것이 청입니다. 물론 부에 직속되어 있는 게 아니라 옆으로 빠져나와 있는, 그래서 어느 정도 독립적인 것이 청이죠. 그 다음 일제시대 때 일본 놈들은 조선 사람들을 예비 검속을 했어요. 속이라는 것은 묶을 속자입니다. 그래서 검속이라는 건 뭐냐? 범죄 가능성 있는 사람들을 공공의 안전을 위해서 잠시 잡아 가두는 것이 검속인데, 실제로는 일제시대 때도 그렇고 용의자를 잡아서 억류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 재판은 안 했지만 범죄자로 취급하는 거죠. 그 다음 검거, 거는 들거자죠. 그래서 잡아 올린다는 뜻이에요. 범인을 검거하였다. 그 다음 이것은 왼 위에 있는 것은 이것은 사람의 몸입니다. 몸이 밑에 죽을 사자죠. 몸이 죽었으니까 이것은 시체입니다. 그래서 시체를 검사하는 사람이 검시관이에요. 그 다음 검란이라고 얘기하는데 검사들이 구테타를 일으키는 것, 이것이 검란입니다. 계속 검자를 보면 검정 교과서가 있고 검인정 교과서가 있죠. 검정과 인정. 검정은 국가에서, 인정은 어떤 권위를 부여받은 단체에서 하는 것이 인정입니다. 옛날엔 다, 옛날엔 다 검정 교과서밖에 없었어요.
그 다음 검정고시, 국가에서 정해가지고 예를 들면 초등학교만 졸업했어요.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를 가려면 중학교를 혼자 공부해서 시험을 쳐야 됩니다. 이것을 검정고시라고 얘기하죠. 그 다음에 검역, 왼쪽과 위에 들어가 있는 거, 이게 들어가면 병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질병이에요. 전염병이라고 얘기할 때 쓰는 겁니다. 그래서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것들이 역이죠. 이런 전염병을 역병이라고 합니다. 역병. 그래서 이 사람, 그, 이 사람이 바이러스를 갖고 있는지 아닌지 검사하는 것이 검역입니다. 그 다음에 검산, 산은 숫자를 더하는 것이 산이죠. 산수. 그래서 숫자가 맞았는지를 따지는 것이, 다시 따져보는 것이 검산입니다. 검토, 이건 칠토자인데 이게 뺄 건지 아닌지 맞는지 틀린지를 따지는 것이 검토하는 겁니다. 검색을 한다. 자, 인터넷 검색 많이 하죠. 이 색은 찾는다는 뜻이에요. 수색하다, 찾는다, 검색하다. 그 다음에 검사에서 나오면 검출이죠. 검사에서 증명하면, 증은 증명입니다. 증명하면 검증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수도나 가스 경우에는 바늘이 있죠. 그래서 그 계량기의 바늘을 검사하는 사람이 검침원이고, 요즘은 없어졌습니다만 옛날에는 기차에 표를 검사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검표원, 또는 극장 같은 경우도 표를 검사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런 사람들이 검표원입니다. 그 다음 건강검진, 진은 아, 어디가 아프세요? 하고 말로 물어보죠. 그래서 이게 진단입니다. 진단. 말로 물어보는 건 문진이라고 얘기해요. 문진. 그래서 물어보는 것이 검사하고 진단하는 것이 검진입니다. 그 다음 자기 검열. 이 검열이라고 하는 것은 미리 살피고 조사해서 발표를 통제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기자들 같은 경우에 혹시 내가 이렇게 기사를 썼다가 나중에 고소당하고 감옥 가는 게 아닐까 해서 기사를 쓸 때 매우 조심합니다. 그것이 자기 검열이죠. 그런데 군대에서는 준비 상태를 점검하는 것도 검열이라고 합니다. 검열. 그래서 군대에서는 검열, 사열 이런 게 있죠. 그 다음에 점검하다라는 게 있는데 이 점은 포인트입니다. 한 점, 두 점. 점을 치다의 점자에 왼쪽에 검은 흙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것은 방점을 찍는 거, 포인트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점검이라는 건 뭐냐면 장부에 뭐가 얼마가 있고 얼마가 있고 이렇게 쭉 적혀 있으면 그것과 현, 실제 물건이 있는지를, 물건인지를 이렇게 하나씩 점을 찍어가면서 확인하는 것, 이것이 점검입니다. 그리고 첨자에, 첨자에 다른 것이 붙어서 검자로도 많이 쓰지만 렴으로 음이 바뀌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거였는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오른쪽은 손 숫자입니다. 그래서 손으로 거두는 겁니다. 거두는 거예요. 그래서 가렴 주구는 맹어호라. 그럼 가렴이라는 건 뭐냐? 원래 가는 가혹하다라는 뜻이죠. 위에 풀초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가시나무 가짜입니다. 렴은 거둘 렴자죠. 가혹하게 걷어들이는 것인데 무슨 얘기냐면 옛날에 이제 그 세금으로 쌀 이런 것들을 걷었잖아요. 그럼 이제 쌀을 창고에 넣어도 모아두었다가 이제 한양으로 갖고 가는데 쥐가 그 쌀을 먹거나 아니면 비가 새가지고 쌀이 젖어서 썩는 경우들 있죠. 이런 사고에 대비해서 가승이라는 걸 합니다. 가승. 더할 가 되승자예요. 그러니까 한 마리면 그거에 한 십분의 일 내지 이 정도를 더 걷어들이는 것이 가승입니다. 이렇게 더 걷어들이는데 아주 가혹하게 일 할, 이 할 걷는 게 아니라 두 배, 세 배, 다섯 배 이렇게 걷어들이는 것이 가렴입니다. 가혹하게 걷어들여서 주구, 주는 죽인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죽을 정도로 착취하는 것, 이것이 가렴주구입니다. 맹어호라, 어는 비교격 조사예요. 그래서 사납기가 호랑이보다 더 심하다. 이는 이제 공자가 제자들과 함께 천하를 주유하고 있었는데 어떤 깊은 산속을 지나가는데 어디서 여자의 곡성 소리가 들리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제자가 가서 확인해 봤더니 어떤 여자가 소복을 입은 여자가 무덤 앞에 슬피 울고 있어요. 그래서 무슨 연고입니까 하고 물어봤더니 남편이 호랑이에게 물려 죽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 남은 시체를 수습해서 지금 무덤을 쓰고 내 신세가 너무 한탄스러워서 울고 있는 중이다. 그러니까 그 제자가 물어봤죠. 왜 이렇게 호랑이가 나타나는 깊은 산속에 살고 있느냐. 그러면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는 민가로 내려가서 살면 될 게 아니냐. 그랬더니 그 여자의 말이 가렴 주구는 맹어호라. 가혹한 세금을 걷어들이는 것은 호랑이보다 더 무섭다. 그래서 도저히 살 수가 없어가지고 호랑이가 나오지만 차라리 이곳에 들어와서 농사를 지으며 살고 있었다는 거죠. 정치 잘해야 합니다. 그 다음 출렴이란 말이 있는데 뭐 술추렴 많이 하죠. 얼마씩 돈을 내가지고 하는 거. 출렴인데 출렴인데 리을리을이 겹치니까 이 앞에 리을을 탈락시킨 겁니다. 그래서 추렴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각자 돈을 얼마씩 내서 모으는 것을 추렴이라고 하죠. 그 다음 고등학교 이 학년이 되면 수학 시간에 수렴과 발산을 배웁니다. Limit, x가 십으로 수렴할 때 뭐 이런 식의 것이 바로 수렴과 발산입니다. 수렴은 한쪽으로 이렇게 모이는 것이고 발산은 사방으로 뻗쳐나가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왼쪽에 죽을 사가 들어갔죠. 그래서 이제 사람이 죽으면 몸을 씻기고 옷을 입히는 것, 이것이 염습입니다. 습, 염습, 염하다. 그래서 이제 소렴이 있고 대렴이 있어요. 소는 작다는 뜻이죠. 대는 크다는 뜻이고. 그래서 소렴은 일단 사람이 죽으면 옷과 이불로 그 시체를 둘둘 감쌉니다. 그래서 이제 앞에 병풍을 치고 향을 피우죠. 왜 향을 피웁니까? 사실은 여름 같은 경우는 시체가 곧 썩어서 냄새가 나거든요. 그래서 향을 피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몸을 씻기고 몸을 씻기고 옷을 입히고 그 다음에 다시 삼베로 이렇게 삼베로 이렇게 시신을 감쌉니다. 이것이 대렴이에요. 그 다음 왼쪽에 이것은 언덕이죠. 그래서 산이 많은 곳, 험한 겁니다. 그래서 험악하다, 위험하다. 그 다음에 험한 길을 험로라고 얘기합니다. 험로가 예상된다. 그 다음에 이것은 말을 여러 차례 시험해 보는 겁니다. 이 말이 정말 괜찮은지 아닌지. 그래서 이것은 겪어보는 겁니다. 말이 괜찮은지 아닌지. 그래서 경험이라든가 아주 신령스러운 능력이 있다라고 할 때 영험하다, 영험스럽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자, 이건 갈거자죠. 그래서 이것은 왼쪽에 마음심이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무서워서 꽁무니를 빼고 싶은 마음입니다. 마음. 그래서 겁낼 겁자예요. 겁이 많은 사람을 그래서 겁보, 겁쟁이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남자를 가리키는 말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흥보, 발음이 힘들죠. 그래서 양성 모음이 음성 모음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흥부, 놀보가 놀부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그 다음 비천할 비, 낮을 비자예요. 낮고 겁이 많은 것이 비겁한 겁니다. 그런데 요 비자가 나왔으니까 더 얘기하면 낮을 비자인데 비천하다, 천하다는 뜻이죠. 굴은 왼쪽에 몸이지 않습니까? 몸을 구부린 모습입니다. 비굴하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잘 많이 헷갈리는 게 비속어인데 원래 비어와 속어는 다릅니다. 비어는 원래 한국어에서는 사람의 격과 동물의 격이 달라요. 동물의 격이 다릅니다. 그래서 사람은 머리라고 하고 동물은 대가리라고 하죠. 사람은 이라고 하고 동물은 이빨이라고 합니다. 사람은 목이라고 하고 동물은 모가지라고 합니다. 이렇게 사람과 동물의 격이 나뉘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소머리 이렇게 얘기하는데 소머리가 아니라 소대가리죠. 꽁치머리 얘기하는데 꽁치머리가 아니에요. 꽁치 대가리입니다. 그런데 사람의 경우에 머리인데 어이구 대가리가 나빠서 그럼 뭐예요? 격을 낮춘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비어입니다. 속어라는 건 뭐냐? 슬랭이라고 해서 천한 말, 욕, 보통 이제 욕 같은 거, 개새끼 이런 것들이 다 속어죠. 이게 이제 기본자가 돼서 낮을 비자가 기본자가 돼서 돌석이 들어가면 비석이 되죠. 그래서 묘비, 묘에 세운 비석, 나무로 만든 비석을 비목이라고 합니다. 비목이라는 노래 있죠? 계집녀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건 계집종입니다. 그래서 노비라고 할 때 노는 사내종이고 비는 계집종입니다. 그렇다면 홍길동은 종갓나 새끼예요. 자, 종, 갓나, 갓나는 여자입니다. 새끼. 계집종의 새끼라는 거죠. 그래서 이 조선시대는 종모법입니다. 신분은, 신분은 어머니의, 엄마의 신분을 따라요. 계급을. 그러니까 길동의 어머니가 춘섬이잖아요. 봄 두꺼비. 되게 못생겼나 봐요. 이름이 춘섬입니다. 봄 두꺼비.
계집종이니까 당연히 천민이죠. 천민. 그러니까 당연히 홍길동도 계급이 천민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와 아버지 홍판서는 양반이잖아요. 그리고 배다른 형 있죠. 그렇기 때문에 신분이 다르, 계급이 다르기 때문에 호부호영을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홍길동은 천한 계집종이 낳은 바, 천한 계집종의 자식이기 때문에, 즉 신분이 천민이기 때문에 양반에게 호부호영을 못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왼쪽에 들어가면 이것은 고기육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건 몸과 관계가 있습니다. 비장, 비장과 위장 합해서 비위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사람이 이렇게 그 넉살이 좋을 때 비위가 좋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그 다음 어, 비위가 상하다. 이 오래 차를 타면 얼굴이 노래지고 그 다음에 막 토할 것 같은 사람들이 있죠. 그런 사람들은 비장이 안 좋은 겁니다. 그 다음 이것은 병이죠. 그래서 병처럼 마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전신마비라고 할 때 이것 써요. 둘 다 다 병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제 마취제라고 하는데, 자, 아이와 어이는 다르다고 그랬어요. 아이는 재료란 뜻이고 어이는 약입니다. 약. 그래서 마취제, 어이고 세제도 역시 어이입니다. 아마 이것은 사실은 약은 아닌데도 옛날에 공장에서 생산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약이라고 사람들이 생각해서 세제라고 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오른쪽에 힘력이 들어갔죠. 그러니까 힘으로 위협하는 겁니다. 그래서 겁탈하다. 그 다음에 그 겁을 주면서 압박하는 것. 이것이 겁박이죠. 그러면서 이건 또다시 시간의 단위로도 씁니다. 그래서 겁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이 창조되었다 다시 세상이 망해서 다시 또 세상이 창조되는, 즉 개벽 다음 또다시 개벽할 때까지가 일겁인데 억만 번의 겁, 억겁입니다. 영원하다라고 하는 뜻일 때는 영겁이라고 얘기합니다. 아주 오랜 시간을 얘기하죠. 그거에 반대되는 것은 찰나. 찰나는 산스크리트어예요. 음만 빌어서 쓰는 것인데 순간은 뭐냐? 자, 이순신 장군 할 때 순자죠. 순임금 순자입니다. 왼쪽에 눈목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건 눈 깜빡거릴 순자입니다. 그러니까 사이간자가 들어가서 눈 깜빡거릴 사이. 뭐 과학자들은 이게 십육분의 일 초라고 하대요. 이것이 짧은 시간이 순간입니다. 오른쪽에 글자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요것은, 요것은 코예요. 코. 그리고 이것은 심장입니다. 심장. 심장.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그 심장에서 공기가 나와서 코로 호흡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모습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건 숨쉴 식자입니다. 숨쉴 식. 그래서 휴식이라고 얘기하죠. 옛날에 들었던 얘기, 어떤 사람이 지옥을 갔는데 뭐 불로 고문을 당하고 매맞고 바늘로 찔리고 온통 그 고통스러운 지옥들이 쫙 있는데 어떤 데 가보니까 사람들이 똥물 위에, 똥물 위에 입만 내밀고 동동 떠 있더래요. 그래서 아, 여기가 제일 편한 곳이겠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그 순간 지옥의 사령이 자, 오 분간 휴식 끝, 삼천 년간 잠수라고 했답니다. 예, 쉬운 곳이 없죠. 그 다음 안식년이라는 게 있죠. 편안하게 쉬는 해, 즉 몇 년 동안 일하면 그 다음에 몇 달 혹은 일 년간 쉴 수 있는 그러한 제도가 안식년 제도입니다. 그런데 이 쉴, 숨쉴 식자에 왼쪽에 뭐가 들어갔어요? 혀설자입니다. 혀. 그러니까 이것은 혀가, 혀가 한 뼘으로나 나올 정도로 아주 힘들다는 뜻이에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쉬어야 되죠. 그래서 쉴 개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쉬는 장소, 휴게소, 그러한 공간, 휴게실, 그리고 그 시간을 휴게 시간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오십 분마다 십 분씩은 쉬어야 됩니다. 이게 휴게 시간이죠. 그 다음 이것은, 이것은 갈자이죠. 갈. 앞에 시간에서 했습니다. 이게, 이게 기본자죠. 갈. 갈. 그래서 이건 풀초가 들어갔으니까 칙갈, 갈등. 삼수면이 들어갔으니까 목마를 갈, 갈증. 입구가 들어가서 소리칠 갈, 일갈하다, 공갈, 협박이라고 할 때. 그 다음에 옷의가 들어갔으니까 털옷 갈, 그래서 갈색이라고 하고, 이것은 가죽혁이 들어갔으니까 그 가죽신 갈자에서 말갈족은 가죽신을 신고 있다 그래서 말갈족이라고 할 때 이 갈자를 쓰는 거죠. 갈이라고 있지만 여기서는 개라고 있습니다. 물론 알엘알자도 있었어요. 알엘알. 그래서 높은 사람을 뵐 때 아련한다라고 하죠. 그리고 이제 공자의 덕을 기리기 위해서 시험치는 과거 시험을 알성시라고 한다 그랬어요. 여기서 성인은 공자를 가리키는 겁니다. 근데 이것은 개라고 있습니다. 실을 개. 자, 왼쪽에 손이 들어갔죠? 손으로 올려놓는 거예요. 그래서 볼 수 있게, 볼 수 있게 게시판, 그러한 글 게시문, 그러한 물건 게시물. 그리고 국기 게양대가 있죠. 이 양자는 들어올릴 양자입니다. 들어올릴 양. 그래서 비행기에, 비행기를 뜨게 하는 힘, 양력이라고 얘기해요. 양력, 양력. 그 다음 게재된 글, 재는 실을 제자입니다. 그래서 게재하다 이렇게 씁니다. 이 사진은 튀르키예 안탈리아 호텔에서 찍은 아침 풍경인데, 이 뒤에 이 산맥은 타우로스 산맥의 한 갈래입니다. 타우로스라는 건 황소란 뜻이죠. 터키 남부를 질러가는 이 산맥이 마치 소 등뼈처럼 터키 전체를 지탱하고 있기 때문에 타우로스란 이름이 붙었다고 합니다. 자, 다음 주 수요일 날 다시 만나요. 안녕.